우리 낭만가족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고 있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SK바이오팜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어나갈 겁니다. 결론만 오늘은 먼저 한 줄 깔끔하게 말씀을 드릴까요? 자, 지금은 무지성 매집, 요렇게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도 지금 한동안 이 주식 계좌에다가 이제 적립식으로 원래 돈을 계속 넣고 있었어요. 종목은 좀 바꾸더라도 적립식으로 매달 매달 그냥 소액, 우리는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라서 50만원, 100만원 그냥 뭐 소액 조금씩 넣고 있었는데 매달 못 넣은 지가 꽤 됐습니다. 못 넣은 지가 꽤 됐는데 어쨌든 주식 수익률이 좋아서 넣은 것과 같은 효과들이 만들어지고 있었죠. 근데 어쨌든 지금 이 구간은 저도 요번에 이제 다음 달 적금 대비만 좀 해놓으면은 여러분들 SK바이오팜을 또 한 100만원, 200만원 정도 추가로 또 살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살 거예요. 계속 살 거예요. 저는 지금 뭐 돈을 엄청나게 많이 여기다가 투자를 하겠다 이런 개념보다도 여러분들 제가 진짜 소액씩 모아가면서도 거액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이걸 진짜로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한 1년 후, 2년 후에 진짜 깜짝 놀라시게 될 겁니다. 와, 한 달에 막 50만원, 100만원 이거밖에 안 나오는데 1억을 넘길 수가 있어? 2억을 넘길 수가 있어? 이런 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제가 정말 강력하게 모아가고 있는 게 바로 SK바이오팜입니다. 저는 지금 이 구간이 그냥 무지성으로 매집하면 되는 구간이라고 솔직히 생각해요. 근데 뭐 제가 여러분들의 계좌를 책임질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저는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릴 뿐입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계속 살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매매일지 차트를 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SK바이오팜 제가 미친 듯이 샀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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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계속 사고 있어요. 계속 살 겁니다. 계속 살 거예요. 목표하는 구간이 올 때까지 계속 살 거고 진짜 큰 수익을 볼 겁니다. 진짜 부자가 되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예요. 와, 50만원, 100만원씩밖에 안 사서 저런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뭐 돈을 추가로 더 넣고 있진 않아요. 근데 지금도 보시면은 자, 볼게요. 조회 1년 조회를 해볼까요? 1년 조회 지금 보시면은 1년 동안 소액이에요. 그냥 매달 얼마씩밖에 안 났어요. 50만원 그냥 넣고 싶으면 넣고, 뭐 먹고 싶은 거 많고 돈 많이 쓰면은 돈 별로 안 넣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지금 68%입니다. 수익률 68%고 조그만 계좌 한 개 또 있죠, 여러분들. 예, 제가 지금 두 개로, 계좌 두 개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계좌 한 개도 이거 1년으로 해서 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됩니다. 수익률이 87%입니다. 여기서 이제 또 네이버를 강하게 수익을 봤었어가지고, 자, 여러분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수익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다. 이거 뭐 하루 종일 영상 시작하자마자 자랑만 하냐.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드려야지 댓글에서 이제 악플도 안 달리고 아, 얘가 말하는 게 진짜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되거든요. 자, SK바이오팜 관련한 내용 이어갈 거예요. 근데 뭐다? 저는 그냥 결론만 말씀드리면 얘는 그냥 무지성으로 매입을 하는 구간이다. 일단 뭐 지금은 계속 매집하는 구간이다. 저는 뭐 적어도 한 요 자리 이하? 여기서는 그냥 생각 없이 계속 주워 담아야 되는 구간이라고 솔직히 생각을 합니다. 그 이후까지 넘어가면 이제 좀 저도 생각이 조금 생기긴 할 것 같은데, 일단 이전에는 계속 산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첫 번째, 저는 금리 인하가 곧 될 거라고 봅니다. 금리가 큰 시점, 정말 거시적인 길고 큰 시점에서 봤을 때는 크게 올라갈 거예요. 이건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지금 당장은 금리가 떨어져야 될 거라고 봐요. 어쨌든 경기가 너무 위축이 돼 있고요. 이러려면 투자를 좀 유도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금리가 좀 낮아져야 됩니다. 기업들도 투자를 하고 고용을 하고 뭘 하려면 금리 자체가 낮아져야 돼요. 근데 미국에서 트럼프가 그런 방향성, 입김을 강하게 넣고 있고, 그러려면 이제 주변에 눈치 보는 국가들 당연하게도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죠. 지금 파월 연준 의장이 조금 요거 관련해서 방향성을 좀 늦추고 있지만 어쨌든 이거는 바이오 관련 종목에 상당한 호재입니다. 두 번째, 제가 바이오 USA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서 내년에는 한국관의 부스가 2배가 넘어갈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적이 있습니다. 바이오 장세가 열릴 거라고 했어요. 실제로 지금 삼천당제약 한번 잠깐 볼까요? 이게 지금 그거죠. 비만 치료제 관련한 종목. 지금 매수 신호 들어오고 뻘겋게 물들면서 강한 상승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이오 장세가 분명히 오고 있어요. ABL 바이오 얘 같은 경우에도 주가 상승이 지금 최근에 또다시 고점 부근에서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흐름이 나올 거라니까요. SK바이오팜에서도 지금 분명히 아시겠지만 역배열 구간에서 은근슬쩍 정배열 구간으로 바뀌면서 상승 추세로 지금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주봉 차트 잠깐 볼게요. 이게 지금 길게 보면은 선을 이런 식으로 두 개를 그을 수가 있어요. 하락 추세선을. 근데 지금 보세요. 이 추세선을 돌파를 했다니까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에서 상방으로의 추세선을 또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개를 그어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저점 저점 있고 여기 몸통 몸통 있고 대충 이런 식인데, 요것만 이렇게 보는 게 맞겠네요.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여기까지 올라가잖아요. 요 세모 구간 안으로 올라가면 여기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게 이 선 두 개가 겹치는 구간이 올 거잖아요. 그럼 거기 뚫으면서 급상승 전 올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머지 않았어요. 머지 않았어요. 이 차트 설명은 영상 후반부에서 자세히 해드릴게요. 자, 어쨌든 상승 추세로 어느샌가 바뀌었고요. 그리고 세노바메이트 요거 매출 계속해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AI가 전 세계적으로 이제 활황이에요. 그죠? 그래서 AI 관련해서 신약 쪽 이 흐름도 강하게 나타나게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추가로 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Second pipeline. Second pipeline 요거 되면은요, 여러분들 진짜 못 말릴걸요? 진짜 못 말릴걸요? 주가 상승. 이게 여러 가지 호재들이 너무 많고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면은 생각보다 지금 뉴스는 나오는 게 없어요. 이런 구간이 매수 적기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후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자료 같은 거 막 나눠드리잖아요. 이 게시물 탭에 들어가 보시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오래전부터 자료 받았다라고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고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예시 한 개만 들게요. 아까 제가 87% 계좌 수익률 났던 게 그거였죠, 여러분들. 네이버였죠. 근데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고 있다니까요. 지금 보세요. 네이버 4달 전에 네이버 수신했습니다. 네이버 2월달, 3월달 네이버 수신했습니다. 이렇게 댓글 남겨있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네이버 수익을 2월달, 3월달부터 들어가신 거예요. 그게 언제예요? 여기에요, 여기. 뭐 여기 대충 저가가 17만 5천원. 요 정도 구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2월달, 3월달 요때부터 해가지고 이제 매집을 쭉 한 겁니다. 저도 영상은 애초에 10월부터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얘는 쭉 끌고 가는 겁니다. 지금 뭐 여기도 안 왔다라고 봐요, SK바이오팜은. 그래서 저는 이거 네이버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SK바이오팜 지금은 무지성 매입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호재들 지금 검색하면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정리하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거 싹 다 정리해 놓은 자료 있어요. 요런 목차로 구성되어 있고 바이오 제약 관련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보실 수 있게 용어 설명도 해놔드렸어요. 이러한 자료 십수 페이지에 걸쳐서 쭉 작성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 이거 한 번씩 읽어보시면 정말 큰 도움 될 거예요. 심지어 이러한 기준들을 바탕으로 생각을 하자면 요 가격에 간다. 저는 요 가격에 갈 거라고 봐요. 근데 이 그 코리안 discount를 살짝 적용해서 요 가격에 이제 절반 매도를 진행할 계획이긴 하지만 웬만하면 이 가격까지 끌고 갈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이 가격 한번 보시고 나면 어씨, 낭만주식 포부가 좀 큰데 하실 겁니다. 요거 숫자가 적힌 자료 저한테 전달 받아가십시오. 010-5741-1740 번호.
SK바이오팜, SK바이오팜 자료 이렇게 이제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자료는 전부 100% 무료로 전달을 드릴 거예요. 100% 무료로 전달 드릴 거예요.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자료를 받아가신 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신 거예요. 4달 전부터 5달 전부터 네이버 자료 받아가셔서 30, 40% 이상씩 수익 보신 분들이 이렇게 많으신 겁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오세요. 물론 여러분들의 계좌를 제가 책임질 수는 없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SK바이오팜 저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계속 모아가는 거예요. 모아가는 겁니다. 저는 그냥 제 일기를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쉬운 점은 있죠. SK바이오팜에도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는 게 네이버도 그렇고 SK바이오팜도 그렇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좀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SK바이오팜 수급적으로 봤을 때 좀 답답하죠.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 달 동안 순매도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기관 쪽에서 이제 그래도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연기금이 들어오면서 이제 여러분들 이게 하방으로 해가지고 하방으로 해서 경직성이 생길 겁니다. 하방 경직성이 생길 거예요. 그럼 아래쪽으로 이제 내려가기는 쉽지가 않겠죠. 아무래도 이제 연기금이 들어오다 보면은 정말 중장기적인 흐름을 가져가는 경향성이 많아요. 얘네가 들어오는 것도 여러분들 이런 저점 구간에서 들어오면은 하방 경직성이 크게 오랫동안 끌고 가고요. 적당히 오른 종목에서 연기금이 들어오면 걔네도 매도 익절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디에서 누군가가 들어온지를 반드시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어쨌든지 간에 이런 식으로 하방 경직성이 생기고 나면 이 구간에서 이제 매집 차례 보여주다가 외국인 투자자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위쪽으로 이 저항대역을 뚫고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연출을 해주게 되겠죠. 그래서 기술적인 차트 패턴으로 보시면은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주봉 차트 여기에서 일목균형표를 추가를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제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한 개 그을 수 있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요렇게 한 개 또 그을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하락 추세선은 돌파를 이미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저점과 저점을 이었었던 요 선, 그죠? 여기랑 여기를 이은 선이에요. 이 구간을 요렇게 맞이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봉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이 빨간 구름이 무슨 뭐야, 낙타, 코끼리를 삼킨 낙타처럼 생겼는데 어린 왕자인가요? 어쨌든 요 구간 상승 돌파를 해주게 되면은 아마 제 생각에는 기준선, 주봉상 기준선 구간을 맞고 한 11만원 정도 구간에서 조정이 한번 올 거라고 봐요. 조정이 오면은 요 테스트를 실패한 거죠. 그럼 요렇게 왔다가 이렇게 조정하고 요렇게 상승 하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상승하고 11만원 구간을 돌파해주게 된다면 여기 눌렸다가 요렇게 해서 얘가 만나는 구간, 아까 말씀드렸죠. 만나는 구간 요쯤, 그게 여러분들 대략 언제쯤일까요? 요렇게 내려보면은 이게 한 달, 두 달 요렇게 되니까 한 두 달? 두 달 정도 걸리겠네요. 그러니까 월급으로 적금을 SK바이오팜에 조금씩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매수 기회가 두 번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여기 돌파를 하게 되면 이 추세를 타고 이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는 뭐 그때 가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 애초에 이런 흐름이 외국인 투자자들이 안 들어오면은요 빠르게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의 키워드는 또다시 지겹고 지겹습니다. 항상 외국인, 외국인이라고 오늘의 키워드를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댓글로 외국인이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감사하게도 봐주셨구나 라고 제가 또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계셔서 저에게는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되고요. 내일 영상으로 현대마린 솔루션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SK바이오팜 공부 많이 하세요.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저한테만 의지하지 마시고 스스로 공부를 해보십시오. 재밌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공부하다 보면은 시간 지나면 올라 있는 거 열심히 공부해 보십시오. 되게 보람차고 뿌듯할 겁니다. 저는 저 혼자 이렇게 막 멱살 잡고 끌어가는 그런 채널이 아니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고 싶은 채널이에요. 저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laughs> 좀 괜찮은 종목을 추천받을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함께 성장합시다. 여러분들 방송만 보지 마시고, 아시겠죠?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아, 나도 진짜 기깔난 종목 낭만주식에게 한번 알려줘 봐야겠다. 아, 내가 알려준 종목이 영상에서 낭만주식이 맨날 방송하면 너무 뿌듯할 것 같다. 그렇지 않나요? 저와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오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도 그런 생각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니라면 <laughs> 죄송한데, 그죠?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여러분들. 진짜 공부 열심히 하셔야 돼요. 요번 상승장에 부자가 되지 못한 사람과 부자가 된 사람은 정말 큰 차이가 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열심히 공부하셔야 돼요. 뭐 웃고 떠들고 낭만 있게 가는 것도 좋은데 <laughs> 공부 진짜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공부 열심히 하셔야 돼요. 할 거 하면서 놀 거 놉시다. 아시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째는 건강, 둘째는 가족, 그 다음이 돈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